자, 오늘은 아진 엑스텍 해봅시다. 자, 땡겨서 12월부터 하죠. 12월부터. 자, 아진 엑스텍. 날짜는 빼고요. 자, 일봉으로 합니다. 아진 엑스텍이에요. 자, 지금 자리. 일단 여러분들 일봉 차트 딱 보실 때 제일 기본 볼 거, 입선 기울기, 위에 저항이 있는지, 역배열인지 정배열인지 거래량 보시고, 이거 딱 체크하시고 종가 할지 말지 판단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패스합니다. 지금은요. 일단 맞죠? 자, 패스요. 자, 그리고 자, 갑시다. 자, 지금 뭔가 지진된 것 같죠? 지진 맞죠? 자, 이탈. 어이구. 자, 원래는 차트 할 때는 이거 캔들을 더 줄여가지고 더 길게 봐야 돼요. 예. 제가 지금 화면 관계상 이렇게 이제 크게 보지만, 예. 더 이렇게 많이 봐야 돼요. 그러니까 지지가 저항 보이니까. 아, 뭐 이렇게 빼네요. 자, 저점 RSI. 자, 이게 뭐죠? 커피값 벌자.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 한번? 어때요? 응? 한번 벌어볼까요, 이거? 자, 한번 벌어볼까요? 자, 그러면 이거는 커피값 버는 거니까 원래 2,000개 산다. 2,000개 얼마죠? 1,600이죠? 예, 500개 먹게요. 500개만. 예, 조금 봅시다. 자, 이거는, 자, 이 저점 RSI는 21선과의 이격도, 이 갭을 먹는 거기 때문에, 자, 봅시다. 자, 벌려다 망했는데요. 자, 하지만 장중에 순위 낮겠죠, 맞죠? 자, 한번 왔어요, 맞죠? 우리 장중에 팔았겠지만 지금 종가기 때문에 지금 못하죠, 맞죠? 예. 자, 그래서 하지만 한 번 더 사겠습니다. 이제 커피값 말고 치킨값 벌어볼게요. 치킨값 7840에 500개. 자, 이제 치킨값 버는 거예요. 치킨값. 왜? 비중 더 늘어났으니까. 자, 8170. 지금 다 팔아 수익이죠. 예, 하지만 다 안 팔죠. 8170에 500개 팔게요. 아직 남았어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이제 붙었죠? 8270. 내가 또 좀 챙길게요. 8270에 250개. 자, 돌파했네요. 예, 다 팝니다, 이거. 뒤도 안 돌아보고. 8460에 250개. 아, 되게 막 떨리는데, 지금? 얼마 나올지? 자, 28만원. 야, 이게 28만원이면 지금 치킨이 몇 마리예요? 응? 맞죠? 자, 요렇게 써먹는 거예요. 노란색은. 자, 마무리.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갑시다. 갑니다. 자, 지금 매수해 안 해요? 바로 매수해. 아, 기능이 파란데, 맞죠? 예.
자, 선상구곱창 20인분. 예. 아니죠, 아니죠. 예. 거의 30인분이죠. 예. 자, 8940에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 2000개. 예, 수량을 할게요. 2000개로. 2000개, 4000개로 할게요. 어차피 뭐, 예, 심율이니까. 자, 봅시다, 이제. 아, 이러면 어떻게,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할 건 두 가지 중 한 개예요. 자, 일단 1차 이제 샀는데 일부 줄일 건가? 아니면 좀 더 지켜보다가 추매를 노릴 건가? 그냥 볼게요. 자, 8830. 자, 지금 매수해야 안 해요? 지금 신규 매수 가능해요? 어때요? 아, 2차 매수는? 저는 2차는 안 합니다. 왜냐면 평단가 차이가 별로 없어요. 여기에 두 배를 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죠. 예, 신규도 잘 안 합니다. 거래, 맞죠? 부족하죠. 한 번 더 지켜볼 거예요. 자, 아마 장중에 벌써 이게 팔았을 거예요, 우리. 예, 근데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맞죠? 팔지 못합니다. 자, 지금 매수 가능해요? 어때요, 그러면? 네, 거래량 터지고요. 어때요? 지금 자리는? 뭐, 저는 뭐 당연히 뭐 신규나 뭐 그건 하지 않을 거예요. 그건 터졌죠. 매수도 가능하죠, 사실. 비중 약간 줄여가지고. 예. 한번 볼게요. 자, 좋습니다. 또 찔렀죠? 또 팔았겠죠, 우리. 예. 자, 이제 좀 팝시다. 920에 2000개니까, 300, 400개. 400개 팔게요, 400개. 자, 거래량 줄고요. 올라갈 때 거래량 줄어야 돼요, 이제. 예. 예, 줄어야 돼요. 좋아요. 또, 줄고 있죠. 좋습니다. 자, 팔게요. 아, 이따 팔걸. 자, 9280. 예, 별 차이 없네요. 600개 팝니다. 자, 좋아요. 좋습니다. 9480. 한번 더 볼게요, 그냥. 자, 9650에 좀 팔게요. 예, 불안합니다. 예, 9650에 500개 챙기고요. 나머지는 예, 5선 이탈하면 끝낼게요. 자, 10, 오, 좋습니다. 자, 또 팔게요. 10060. 아, 앞에 너무 많이 팔았네요. 250개. 자, 예, 잘 팔았다, 맞죠? 예, 마무리. 9460에 250개. 자, 아까 전에 28만원이었지. 이제 130만원. 자, 이렇게 이제 한번 마무리했어요. 자, 이제는 군밤전 5선 끄었고요. 안 사죠. 살 필요 없죠, 이제. 이탈했습니다. 오, 예, 잘 팔았어요. 너무 잘 팔았다, 맞죠? 안 삽니다. 안 사요. 자, 이제 관심.
자, 관심. 자, 지금 어때요? 지금 매수해 안 해요? 자, 매수. 자, 올리고, 자, 휘었다가 아래로 이제 하방 꺾였다가 둘렀습니다. 그건 늘었어요. 좀 사볼게요. 근데 지금 자리 앞에 못 뚫으면 고점 낮고 쌍봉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비중을 2,000개에서 1,000개만 살게요. 1,000개만. 혹시 모르니까. 1,000개를 사고 만약에 물리면 올라가면 팔고요. 예, 떨어지면 자리 보고, 예, 더 채울게요. 자, 이탈했고요. 9230. 좋습니다. 9300. 거래량이 뭐 딱 100%니까 그냥 이제 태울게요. 9300에 1000개. 자, 이렇게 되면 원래 내가 맞죠? 예, 2000개 사는데 2000개 사잖아요. 근데 1000개 사면서 평단가 낮춘 거죠. 이때 바로 갔으면 챙기면 되고요. 근데 떨어졌으니까 결국 평단은 예, 9465가 된 거예요. 2000개가. 자, 이게 만 제가 신규에서 한번 더 봤을 것 같아요. 근데 1차 비중 채운 거기 때문에 그 산 겁니다. 1차가 2000개였으니까. 자, 9930. 예, 올라왔네요. Thank you. 자, 이러면 매수해 어때요? 예, 저는 좀 팔게요. 9930에 2000개 중에 400개. 예, 팔게요. 자, 지금 매수하실 수 어때요? 일단 그거랑 늘었죠. 맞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고민할 거는 이 고점을 뚫을 건가요? 예. 예, 뚫고 난 뒤에 보든지 아니면 누르고 보든지 아니면 살 거면 비중 약간 줄이든지 뭐 맞죠? 거래량 보고 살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자, 돌파했어요. 그냥 늘면서 돌파했죠. 좋죠. 예, 또 챙길게요. 10720에 400개. 자, 좋습니다. 좀 많이 팔게요. 12360에 1200개, 600개 팔게요. 예, 100개. 자, 나머지는 봅시다. 자, 이탈했는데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만. 자, 양봉이니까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좋아요. 예, 살아났죠? 한 번 더. 좋습니다. 예, 좀 팔겠습니다. 아, 좀 그렇긴 한데 11150이죠? 300개. 자, 5선 꺾었습니다. 자, 뭐, 그랑 한 번 더 볼게요. 양봉이니까 한 번 더 볼게요. 또 살아났네요. 자, 예, 끝났네요. 자, 10, 자, 1064고, 예, 이렇게 마무리. 자, 395만원. 예. 아, 이 정도 되게 재밌는데요. 뭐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군밤존. 또 이탈. 관심 없어요, 이제. 자, 이서 위일 때 빨리 올라타야 돼, 위로. 자, 지금 삽니까? 어때요? 지금 자리 10690, 이선 위에 올라탔어요. 사요, 안 사요?
저는 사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저 안 삽니다. 이런 거래량이면. 막 이때 산다는 거는 거래가 정말 앞도 터지거나 그런 모르겠지만 안 삽니다. 예, 한 번 더 볼 거예요. 자, 음봉 다니고요. 자, 또 밀리고 안 삽니다. 이제 뭐 살 이유가 없죠. 자, 참았어요. 좋습니다. 자, 잘 참았어요. 자, 지지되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차트 게임 할 때는 지금 아무 신경 안 쓰죠. 맞죠? 이걸 근데 장중에 매일매일 보면은 매일매일 뭔가 신경 쓰겠죠. 이 종목을. 자, 떴네요. 한 번 더 사볼까요? 치킨값. 좋아요. 8430에 치킨값 벌겠습니다. 500개 살게요. 원래 2000개 사야 되는데. 자, 500개. 예, 커피값 봅시다. 커피값. 네. 지금 팔아도 되죠? 예. 자, 수익이니까 조금 팔게요. 다 팔면 뭔가 좀 애매하고. 일단 100개 팝니다. 오, 좋아요. 예, 다 팔아요. 9180에 400개. 자, 이러면 얼마 번 거야? 한 30만 벌었나요? 한 20만 원? 예, 벌었죠? 자, 그래서 자, 한번 복사해 볼게요. 얼마 벌었나? 31만 3천 벌었어요. 괜찮죠? 예. 자, 이때 핵심이 뭐냐? 자, 팁 나갑니다. 이거 뜬다고 다 사는 거 아니에요. 언제 사야 돼요? 자, 노란 신호가 뜨도 사는데 언제 살 거예요? 응? 이거 뜬다고 사면 안 돼, 그냥. 언제? 그 조건이 부합돼야 되죠. 거리가 뭐 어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갭이 클 때 해야죠. 딱 붙어서 살 필요 없습니다. 예, 갭이 클 때, 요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요거 뜰 때마다 분할로 산다 생각하시고, 예, 소액으로 커피값 벌자예요. 핵심은. 좋습니다. 자, 이제 원래 이제 이 손 위에 올라왔으니까 이제 이 손 돌릴 때까지 버텨야겠죠, 위에서. 자, 봅시다. 이제 돌렸고요. 자, 지금 매수 어때요? 이거 그냥 사죠. 맞죠? 예, 거래량 보면은 자, 10230에 2000개죠? 예, 수량 하나 했으니까. 자, 2000개. 자, 한번 샀어요. 자, 940, 10260, 10260. 아, 자, 아직은 괜찮고요. 1028. 아, 뭔가 못 들는 느낌인데. 자, 여기서 이탈했네요. 자, 여기서 이제 고민할 건 뭐냐? 자, 1차 다 채웠기 때문에 비중을 줄이고 롤링 할 건가? 아니면 2차 매수 기다릴 건가? 예. 자, 저는 지금 다 채웠죠? 예. 조금 팔게요.
혹시 모르니까 약간 쫄립니다. 9880에 500개 팔게요. 500개만. 이탈했으니까. 자, 이제 떨어져 좋은 거예요. 올라 좋고. 아, 또 올라가네요. 자, 98 좋아요. 좋습니다. 네. 좋아요. 좋습니다. 아, 이거 뭡니까? 아, 망했네요. 자, 지금 매수? 네. 어때요? 자, 지금 신규 매수 가능해요. 어때요? 이 자리. 저는 뭐 500개 팔아서 괜찮아요. 예, 웃지 마시고. 어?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요. 예. 자, 이 자리 골든 크로스고 우상향이고요. 거래량도 약간 전후반 약간 늘긴 늘었어요. 자, 신규 매수 합니까? 안 합니까, 여기? 자, 봅시다. 뭐 저는 뭐 지금 뭐 사고 할 게 없어요. 그냥 볼 거예요. 자, 한 번 더. 자, 봅시다. 98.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떨어져야죠. 그렇죠. 좋습니다. 자, 살게요. 아, 결국 오잖아요. 예, 결국. 예, 기다려 온다고. 급할 거 1도 없습니다. 500개. 자, 요거 판 거, 요거 산 거예요. 만약에 이때 아무것도 안 했으면 이건 없는 거죠. 맞죠? 요거 두 개 없는 거 아니에요. 이 차익은 주당 500원 먹은 거예요. 아, 500원 아니지. 주당 1140원 맞죠? 먹은 거죠. 자, 이제 샀으니까 또 올라와야죠. 이제는. 이제 올라와야 돼요. 자, 저점 높였고요. 일단. 자, 이탈하면 안 되는데. 와, 이거 장중에서 우리 좀 팔았겠죠. 네, 장중에 맞죠? 이 산 거를 좀 팔 수도 있겠죠. 한 종가기 때문에 패스. 많이 종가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를 아쉬우면 안 돼요. 아, 장중에 팔 걸. 응? 네, 그럼 안 된다고요. 종가기 때문에. 자, 좋습니다. 9350. 자, 지금 매수해 안 해요. 자, 매수. 이 거래량에 이 정도면은 예, 좀 살게요. 자, 2000개니까 이제 2차 매수 중에 4층 사기 좀 그렇고, 9350에 2000개. 2차 매수 원래는 2배지만 1배수 하겠습니다. 자, 9380, 95. 와우. 자, 챙깁시다. 아, 대박스. 아, 설레네요. 4000개 챙깁니다. 12200에 2000개. 좋습니다.
자, 예, 다 팔아요. 예, 거래량 터진 거 보면 11970에 마무리요. 자, 바로 1380만원. 와, 이거 너무 짜릿하네요. 사실 이제 좋은 게 이렇게 2차, 물론 2차를 두 배로 태웠으면 좋았겠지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자, 매수하고 난 뒤에 빠졌기 때문에, 좀 올랐기 때문에 너무 좋지. 저 이제 안 사죠. 예. 다시 이제 타점 잡아야죠. 자, 기존 눌림할 때 지금 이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우선 내려오는데 왜 삽니까? 아닙니다. 사는 거. 예, 안 사요, 지금. 좀 좋아요. 야, 미친 빼네. 야, 노란색 안 뜹니까? 저점 RSI. 와. 어우. 야, 양아치입니다. 하지만 잘 판 사람들은 너무 좋죠. 없으니까. 자, 이제 기회 왔네요. 자, 8450. 지금 매수해 어때요? 거래가 점호가 늘긴 늘었어요. 앞에 이 거래량 보면 너무 턱없이 부족하죠. 예. 자, 하지만 매수는 가능은 해요. 근데 한번 더 볼게요. 좀 더 늘면 좋겠는데. 아, 지금 사고 싶다. 맞죠? 이제 맞죠? 예, 사고 싶은데. 일단 패스할게요. 아, 샀어야 돼, 여기서. 여기가 타점이었어요. 입질 매수 했었어야 때, 맞지? 아이, 못 샀어요. 아, 이거 오늘이네. 어? 아, 원래 저는 여기 산 자리거든요. 왜냐하면, 거래가 그래도 종목은 늘었잖아, 맞지? 예, 뭐 제가 바로 2층에 못 사겠지만, 한 500개나 1000개 살 수 있는 자리 아닙니까, 사실은? 좀 아쉽긴 하네. 자, 그래서 마무리했는데, 자, 1400만 원 가까이 수익 났네요. 중간에 이제 우리 치킨과 벌자 두 번 했고, 괜찮죠? 인도면 맞지? 근데 이 종목은, 자, 물론 내가 원칙대로 했으면 이거를 다 이렇게 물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 말은 여기 샀다, 내가 만약 물린다면 여기 사신 분들 물리는 건데, 맞죠? 종가상으로는 여기 살 이유가 없거든요. 예. 제가 언제부터 했죠? 8,090원인데 12월 언제였지? 아, 12월 이때쯤부터 했을 거예요. 이때쯤. 8090이니까. 예. 아마 이때쯤 붙었을 것 같아요. 예, 12월 달부터. 예. 이때쯤. 자, 그래서 얘는 롤링 해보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좀 잘 맞는 것 같아요.